이 서류 제출 요구 범위와 관련해서도 지금 저번에 탄핵 청문회 할 때부터 저희가 계속 그, 그 문제를 삼았던 것이 이게 지금 사건 본체와 상관없는 망신주기용으로 많이 흐르고 있습니다. 저번에 박상용 검사 탄핵소추 할 때에도 보면은 그 다 가족에 상관없는, 이 사건과 거의 상관없는 가족의 출입국 조회 내역까지 막 신청하거든요. 그래서 신청 범위에 대해서 개별적인 토론이 저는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고요. 기본적으로 국민 세금이 너무 아깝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있는 법사위원님들 세비랑 이 지금 비용이 얼만데 이거를 지금 검사 네 명을 각각 이렇게 개별적으로 해가지고 전부 자료 제출 요청하고 요청을 다 받아가지고 일일이 다 탄핵 조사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그것은 그 시간 동안은 민생 관련된 법안도 제대로 못하는 것이고, 지금 보면은 이재명 대표나 민주당 수사했던 검사들은 다 어떻게 다 하필이면 비위가 있고 수사하다 말고 휴가 내고 나와서 법정에서 증언한 임은정 검사 같은 분들은 다 정의롭다라고 하시면은 그게 어떻게 설득력을 가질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 부분은 애초에 지금 이정섭 검사에 대해서 헌법재판소에서 구 대 영으로 기각했을 때부터 상황 변화가 있는 겁니다. 아무리 본회의에서 의결을 했다고 하더라도 이 상황 변화가 있는 상황 하에서 이 그 탄핵 소추 관련된 이 청문회를 미뤄도 모자랄 판국에 이렇게 자료 많은 자료를 요청을 하면서 또 이걸 가지고 하루 종일 증인 불러서 한다는 것은 저는 이거는 국민들이 보시기에도 굉장히 안 좋게 보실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그 탄핵 소추가 되면 되는 기간 동안 어, 검사가 월급은 받으면서 일을 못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 가뜩이나 사건이 많아가지고 그 일 못하는 기간 동안 검사나 판사를 충원하자고 하는 마당에 그걸 이런 식으로 <coughs> 하면서 이 자료 제출까지 이렇게 왕창 신청해서 또 무슨 이거 한다는 것은 법무부 징계위원회에서 해도 충분할 만한 일을 저희가 이 법사위원들이 수십 명이 모여서 왜 이거를 계속 해야 되는 것입니까? 그래서 자료 제출 범위를 합리적으로 딱 탄핵소추 그 사실과 관련된 것만 한정적으로 해야지 모색적으로 이렇게 다들 잔뜩 한다고요. 그래서 탄핵 그 자료 제출 요구에 대해서 건건이 좀 토론을 해서 이게 범위 밖에 있는 것들은 다 가려내야 되고 특히 가족과 관련된 것들이거나 이 사건과 무관해서 망신 주기용으로 흘러가는 것들은 전부 다 다 가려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전부 다 가려주십시오.
네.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제가 좀 설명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심우정 검사 인사청문회 때 있었던 일입니다. 아이들, 자녀들 어느 학교 나왔는지 학력에 대해서 자료 제출을 안 했어요. 그래서 제가 물었어요. 자료 제출을 거부하는 조건이 있다. 외교, 대북, 군사, 국가 비밀에 대한 것만 제외할 수 있다. 외교냐? 아니다. 군사냐? 아니다. 대북이냐? 아니다. 왜 제출 안 하냐? 별말을 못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자료 제출을 요구했을 때 상식적인 범위 안에서 제출을 충실하게 한다면 자료 제출에 대한 논란이 있을 수 없습니다. 근데 무조건 안 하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국회법 강제 조항에 따라서 국회의원들이 자료를 요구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월급을 탄핵되면 직무정지돼서 월급을 받는데 일을 못한다. 그럼 월급을 반납하면 됩니다. 그럼 되잖아요. 일을 안 하면서 월급을 받는 것이 양심에 좀 꺼리면 월급을 반납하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또 하나, 탄핵에 관련된 것만, 탄핵에 관련된 것만 자료 제출 요구하라. 그러면 이거는 탄핵에 관련된 거다, 이건 탄핵에 관련 안 된 거다 하는 논쟁이 또다시 붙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탄핵에 관련된 것인지 아닌지를 구분하는 선도 명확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실제로 피소추자는, 탄핵 피소추자는 이것은 탄핵과 관련된 것이 아닙니다라고 주장하면 그러면 의원들은 아, 그 자리는 빼고 제출하세요. 이렇게 얘기됩니까? 검사들은 수사할 때 아, 이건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료 제출 안 하겠습니다. 그러면 검사가 네, 그렇게 하십시오. 그렇게 합니까? 안 하잖아요. 관련 없는 것도 다 던지잖아요. 그물망 넓게 쳐가지고 다 긁어가잖아요. 그리고 별건 수사도 하잖아요. 검사들은 그렇게 하면서. 자, 그래서 이거는 탄핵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 없다 또 다른 논쟁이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국회에서 그 부분을 선을 긋기도 어렵다라는 것이고, 그래서 어, 국회의원들이 비상식적으로 필요 없는 것을 왕창 요구하고 그러지 않습니다. 탄핵조사 청문회에 관련된 것을 주로 어, 지금 십일 개 기관 백구십팔 건에 대해서 한 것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또 누가 그럼 그걸 가릅니까?
어, 그래서 주장은 할 수 있는데 어, 이 부분을 의결하는 데 있어서는 음, 그다지 중요한 것은 아닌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잠깐 지금부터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 보이는 각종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여쭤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 십일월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로봇 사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을 보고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로봇 산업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로봇과 관련된 투자 수단은 뭐가 있는지, 어떤 주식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를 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성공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로봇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두산로보틱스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여러분들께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십일월 초에 문자로 이 두산로보틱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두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두 배 이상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많은 수익을 내실 수 있었는데요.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전쟁 키워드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전쟁이 계속해서 심화되면 피해가 커지기 때문에 전쟁에 필요한 물자나 의료지원 물품들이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전쟁을 실제로 해본 경험이 있고 의료 수준이 높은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당연히 우리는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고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성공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물자 지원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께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 분들, 연세가 있으셔서 망설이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이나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보라고 추천해 주실 수도 있으시겠죠. 그래서 이번 영상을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사이구이 삼일삼팔 번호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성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사이구이 삼일삼팔 번호로 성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슈를 통해서 직접 돈을 벌 수 있는 연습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앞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저는 많은 것을 바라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